질이 이렇게 꽉꽉꽉 움직이는 느낌이 있죠? 그것을 음핵 오르가즘이라고 해요. 남자가 사정할 때 딱 그 느낌이에요. 근데 여성에게는 한 가지 오르가즘이 더 있어요. 바로 질 오르가즘이에요. 음핵 오르가즘을 느끼던 사람이 질 오르가즘을 느끼면 음핵 오르가즘은 아무것도 아니었네요. 시시해요. 이런 표현을 해요. 질 오르가즘은 삽입하면 질이 꿈틀꿈틀 움직여요. 그걸 남자도 느끼거든요. 그래서 질 안에 말미잘, 오징어, 낙지, 전복 같은 게 있어서 빼려고 하면 막 잡아당겨 이렇게 말하면서 그 쾌감에 오히려 남자분이 신음을 내고 좋아한다고 하네요. 꾸준히 관리해서 질 오르가즘 단계가 되신 분들은 인생이 행복하고 즐겁고 세상에 이런 걸 모르고 살았네요. 이제까지 살았던 인생은 헛개비처럼 느껴져요. 이런 말도 하세요. 그리고 저한테 삶의 은인이세요 라는 표현도 하시고 그 정도로 부부 사이가 완전히 달라지고 남편분은 감동을 하게 되는 거죠.